안녕하세요, 채딩이에요. 오늘은 제가 통인시장에 왔습니다. 통인시장은 한국의 전통과 예술이 만난 골목형의 재래시장입니다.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시죠. 여기 뭐 예쁜 골목이 있다. 예쁜 골목이 있습니다. 김부각 이런 건가? 난 꽃게 부각 가장 좋아해. 오, 여기도 다양한 해산물. 와, 야, 새우 진짜 먹고 싶다. 마늘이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다. 아, 옥수수 가게도 있어요. 진짜 다양한 게 많아요. 오, 여기 뭔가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야. <laughs> 떡. 와, 이거 진짜 매력적이다. 만두가 팔아요, 만두. 찐빵. 김치마을. 김치가 엄청 다양해. 얘는 고구마 줄거리인데 만들고 계신가 봐요. 그릇 혼수용품. 오, 이거 라면 그릇. 가방 수선도 있어. 정육점이 있고요. 또 입구에는 많은 과일과, 응? 이게 무슨 냄새지? 엄청 고소한 냄새가 나요. 참기름! 참기름 냄새였어요. 여기도 다양한 반찬들이 많아요. 김치도 있고 도깨비 한과예요. 심지어 이게 수제 한과인가 봐요. 이거는 학교 가면 선생님들이 꼭 신고 다니는 신발. 실내화예요. <laughs> 다듬이가 뭐지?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laughs> 혹시 이 옷들이 어떤 재질이에요?
예. 면이에요.
면.
면에다가 옛날 말하자면은 각목이라 그러지?
네.
옷을 해서 만들어서 내가 만들어 갖고 또 그림은 선생님이 그려요.
아. 진짜요?
화가분이 그림 그려요.
아.
직접 재봉틀로 옷을 만들고 계신 할머니와 3대째 통인시장을 지키고 계신 상인들. 이야기거리도 풍부한 통인시장은 서울 미래 문화유산이기도 한데요. 도심이 관광지가 되면서 가볼 만한 곳 중에 하나가 되었어요. 통인시장은 일제강점기에 효자동 공설시장 주변으로 노점과 상점들이 들어서면서 시장의 형태를 갖추게 되었고요. 통인시장에서 제가 가장 기대되는 건 도시락 카페 통입니다. 우리의 전통 돈인 엽전을 미리 사서 통인시장의 소문난 먹거리를 사고 먹을 수 있는 카페인데요. 같이 보실게요. 짠! 고객 만족센터. 계단 위로 올라가면은 엽전 판매처가 있어요. 2층에. 안녕하세요. 네. 귀여운 인형들도. 옛날에 사용하던 엽전입니다. 기름 떡볶이를 먹으러 왔습니다. 기름 떡볶이 1인분.
세냥 드시면 돼. 매운 거 드려, 안 매운 거 드려?
네. 매운 거요. 식혜를 사보러 갈게요. 식혜. 식혜. 직접 만든 시골 식혜라고 해요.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완전 커. 맛있겠죠? 저 먼저 먹어볼게요. 이거는 불닭꼬치예요. 말 그대로 엄청 매울 것 같죠? 불닭이니까. 소스가 엄청 다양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조합이 너무 잘 맞아가지고 맛있어. 맨 처음에 샀던 기름 떡볶이. 진짜 뭔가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 계속 먹게 돼요. 엄청 커. <laughs> 진짜 커. 표면이 엄청 매끈해요. 이거는 옛날 소시지. 뭔가 엄청 깔끔해, 식혜가. 달지도 않고 깨끗한 식혜. 이것은 샐러드를 예전에 사라다라고 불렀대요. 토마토도 있고 사과도 있고 브로콜리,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로콜리를 먹어볼게요.
우리 통인시장에 놀러가요.